사장아 그날에 나는 많이 변했을까. 이거 어제 갈 때 형님들 기분 좋게 가야 돼. 예, 기분 좋게 안 가면은 항상 이 저기압이 내려가 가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다 내려놓고, 예, 네, 가는 거야. 어, 그냥 오늘 하루만 푹 쉬다 오자 이런 마음으로 가야 됩니다. 예. 아, 눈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요. 괜찮아요. 저는 이렇게 눈 오는 날에 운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형님들. 예, 경험이 많습니다. 예, 절대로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어우, 씨, 어우. 아, 미끄러질 뻔 했네요. <laughs> 와, 드디어 오 분 왔습니다. <laughs> 아, 도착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차가 왜 이렇게 막혀? 아, 막히는 게 아니라 차가 왜 이렇게 밀리는 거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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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와, 해가 점점 까매지고 있는데, 아, 큰일 났네요. 아, 일찍이 가야 됐었는데, 아, 나 가면 깜깜해질 것 같은데. 아, 따 도착한 건 아니고요. 일단은 형님들 여기가 마지막 gas station입니다. 그래서 기름을 좀 넣고 가도록 할게요. 얘가 너무 배가 고프대. 그래서 여기가 믿거나 말거나인데 여기 미국 주에서 가장 잘 되는 gas station 하더라고요, 여기가. 어.
가장 잘 된대요. 예. 그러니까 미국 주에서 가장 잘 되는 곳. 야, 아따, 이런 데서 한 이 박 삼 일 아니 한 일 년 안후 한 달 정도 살면 어떤 기분일까? 일단은 기름 넣고 가도록 할게요, 형님들. 예. 기름 넣고 저기 보면은 알래스카에서 가장 맛있는 피자 가게가 저기라고 하더라고요. 예, 피자 하나 먹고 갈게요. 제가 가는 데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그 시간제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가서 못 들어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차피 늦은 김에 예, 피자 하나 먹고 가도록 할게요, 형님들. 예, 기름 넣고. 어. 여기 퍼스트. 뭐 먹지? 이거 하나랑 하와이안 하나 먹고. Hello. Yeah, can I get one veggie tray and then Hawaiian?
Yeah, with jalapeno.
Please.
That one? Gotcha.
Yep.
How's your day going?
Good. How are you?
Would you like these cut in half? Sir, you have a great day.
Okay.
Thank you.
If I choose a cup of water, thank you. Appreciate.
Yeah, of course.
양이 굉장히 많네요. 양이 적은 줄 알았는데 이게 two piece예요. 네 piece. 이거 하나 얼마였더라? 칠 불? 이 두 개에 한 칠 불 정도. 그래서 두 개 한 십오 불 줬으니까 한 칠 불, 칠 불.
And then he just moved back just because of culture, like heading around Anchorage.
근데 여기는 정말 맛있네요. 피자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바삭바삭하면서도 위에는 촉촉하고 밑에가 이게 번이 타지 않고 밑에 빵이 잘 익어야지만 이 피자가 맛있거든요. 어, 맛있습니다. 예. 추천드립니다. 꼭 알래스카 오시면은 꼭 쿼스트, 쿼스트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다시 출발하도록 할게요, 형님들. 그 일단 형님들 가기 전에 제가 커피 한 잔만 사오도록 할게요. 커피 그 편의점에 파는데 커피 한 잔 사오고 후딱 가도록 할게요. 와, 날씨가 날씨 잘한다. 금방 깜깜해졌네. 와, 봐요. 커피 한 잔 사올게요. 편의점 커피. 이거 편의점 커피 나름 맛있습니다. 예전에 진짜 매일 같이 편의점 커피 먹었는데 예, 달고 맛있습니다. 확실히 모릅니다. 제가 거기가 제 기억으로는 시간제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없었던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가서 만약에 문이 잠겨 있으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안 잠겨 있으면은 가는 거고. 왜냐면 거기가 그 터널이에요. 터널. 동굴로, 동굴로 지나가는 그 기찻길인데 아, 시간제가 있었나 없었나 확실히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 한 여기서 내 생각에는 한 삼십 분 정도 가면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커피는 말이죠, 낭만입니다. <laughs> 아, 형님들 큰일 났어요. 아, 길을, 아, 길을 모르게. <laughs> 아니, 여기 어딘 것 같기는 한데, 아, 길이 저긴가? 일로 빠지나? 야, <laughs> 나오네, 씨. 못 가는 거 아닌가? 아! 아, 너무 늦게 왔나? 아니, 제가 그 길은 기억이 나는데요. 그 동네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비를 찾을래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무작정 왔는데, 아, 여기 어딜 거예요, 여기? 여기 어디서 왼쪽으로 꺾어야 되는데, 아, 근데 너무 무서운데, 형님들 가기가? 아, 못 갈 것 같은데? 뭐, 아직 눈 치우는 건가? 아, 저기 그 기름 그, 어, 운반 그 눈 치우는 것 같다. 아닌가? 이거 아닌가? 이거 맞는데? 큰일 났네, 형님들. 다시 빠꾸 해야 되나? 형님, 이것이 이 즉흥 여행 아니지, 아니, 아니면 아니지, 아이, 말도 안 나오네요. 이 즉흥 여행이 아니지, 아니한가? 에이. 이, 이 요미로 여행하는 거지. 아, 저는 계획 같은 게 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날 그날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그럼, 어, 검색조차도 안 합니다. 예. 여기가 맞나? 뭐지? 어우, 야야야야. 아, 주있다, 신호등 주있다, 주있다, 주있다. 아마 죽에서 왼쪽으로 가면 될 거야. 아마 신호등 주 있는 데서 왼쪽으로 가면. 길을 모를 때는 뭐다 직진하시면 돼. 직진. 어, 길을 모를 때는 직진하시면 됩니다. 예. 절대로 오른쪽 왼쪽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 와, 이거 뭐야? 와, 와, 이런 거 처음 보네요. 어, 여기 기름이 나나봐. 와, 이거 뭐, 뭐 짓는데? 와. 아, 아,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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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이쪽으로 빠져볼게요, 형님들. 이쪽으로 빠져볼게요. 이거 맞나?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깜깜해? 이거 맞는 것 같기는 합니다. 아, 여기가 십이 킬로미터 걸린다고 하니까 쭉 가보고, 아, 길 다 됐으면은 다시 빠꾸 해서 저기 스키장인데 스키장 가도록 할게요, 형님들. <laughs> 아, 무서워서 안 되겠어요, 형님들. 아, 씨. 와, 혼자 오니까 무섭네요. 와, 이 뭐야? 야. 아니, 아까 제가 기름 넣는데 저 기름 게이지가 왜 안 올라가지? 그대로인데, 형님들? 그대로야. 어.
아따, 여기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아따, 여기 동굴이 있네. 우와. 어, 차가 나온다. 어. 와. 거의 다 한 곳 같거든요, 형님들? 다 한 곳 같은데 안 보이니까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겠네요. 예, 와. 여기가 빙산인데 여기에서 배도 타고 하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만년설이라고 해갖고 눈이 안 녹는데요. 여기가 이제 바다거든, 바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서 관광 많이 옵니다. 여기 지금 안 보이는데, 음. 지금 다섯 시인데 이렇게 깜깜합니다. 다섯 시인데. 형님들 여기입니다. 예, 여기 맞나? 어, 뭐야? 뭐야? 일단 가서 물어볼게요. 예.
Hello.
Hello.
You've been to Whittier before?
The first time.
First time? All right.
Yeah.
So you're gonna have to drive through a mountain to get to Whittier. It's a one-lane tunnel and it's on a schedule. It should be opening at five forty in about less than twenty minutes. Okay, so you're gonna go to lane number one.
Sorry.
So you get a green light, no stopping.
Okay.
And then um, nine ten is the last one.
Nine, ten. Okay. I will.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다행히 형님들. <laughs> 예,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출입인데, 아, 여기가 들어가려 그러면은 십삼 불이래요. 십삼 불, 십삼 불 내고 들어가면은 자그마한 마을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가 보다, 보면요, 동굴이 하나 있는데 옛날에 기차가 다녔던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어, 터널이 한 오 분 정도 걸리나 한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어, 갔다가 구경하고, 어, 나오는 시간은 여섯 시 십 분, 그 다음에 일곱 시 십 분, 여덟 시 십 분, 아홉 시 십 분, 아홉 시 십 분이 마지막이래요. 그래서, 어, 시간을 맞춰서 나오면 된다고 하고, 지금 시간이 지금 다섯 시 이십육 분이거든요. 어, 그러면 제가 봤을 때 한 여섯 시 십 분쯤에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아홉 시에, 아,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한번 갔다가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오면은, 아, 이제 좀 많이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 왜, 왜, 왜 이렇게 금방 컴컴해지는 거야? 그래서 쭉, 어, 빨간 색깔이 바뀌면은 초록 색깔로도 바뀌면 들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예. 굉장히 좋아요. 그냥 산이에요. 산 덮여가지고 그냥 그 산에 그 마을이 있다. 그리고 앞에 바다가 있어갖고 굉장히 좋습니다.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어. 일단 출발할 때 뵙도록 할게요. 예. 잠깐만, 사십 분, 여섯 시 십 분, 일곱 시 십 분쯤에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여덟 시, 아홉 시. 어, 그럴 것 같아요. 어, 간다. 형님들, 갑니다! 바뀌었다! 아따, 익사이팅 합니다. 갑니다. 이 차 따라가면 되나? 그치. 가자!
아, 씨. 여기가 기차 길인가? 내가 알고 있는 거는 그렇거든요. 기차 길인데 암튼 굉장히 오랫동안 지나가야 돼요. 한 제 기, 기억한 오 분 정도? 십 분? 오 분, 십 분? 예. 이 터널이 쭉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어. 예전에 여기서 뭐 그 금 캐고 운반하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어. 굉장히 오래된 그런 동굴입니다. 예. 야, 여기 가다가 갇히면은 이거 와, 큰일 나겠네, 형님들. 끝도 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형님들. 야, 아. 아, 근데 진짜 오늘 못 갈까봐 아따 걱정 많이 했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갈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진짜. 계속 갑니다, 계속. 예. 자, 가는 동안에 제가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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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후회하고 있다면 깨끗이 잊어버려. 아따, 개구리 처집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씨. 야, 오 분 더 걸리겠는데 이거 형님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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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어, 나, 저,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살았다 형님들, 나 살았다. 여기가 바로, 아, 여기 동네 이름이 뭐지? 아, 동네 이름이, 동네 이름을 모르겠네 형님. 수월드? 수월드 아닌데 여기. 키나이? 키나이도 아니고. 윌드 뭔데? 윌드. 아따 씨. 여기는 바로 네, 윌드라고 할게요 형님들. 죄송합니다. 윌드 울드라고 하겠습니다 형님들. 윌드 울드입니다 형님들. 예, 도착했습니다. 아, 바람 굉장히, 바람 굉장히, 와. <laughs> 아따, 바람 굉장히 많이 부는데 형님들. 쭉 가나? 요 앞에 좀 보이는 게 산이거든요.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가지고 있어가지고 자그마한 동네입니다. 동네. 일단은 저 불빛 보이는 데 있잖아요. 저기가 마을이에요. 마을. 어, 항구 마을인데 일단은 저 불빛 보이는 곳에 가도록 할게요 형님들. 와, 이렇게 해서 형님들 또 다른 마을입니다. 와, 굉장히 이쁩니다. 와, 이 집들이 있고, 이 집들이 이렇게 보이죠. 호텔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여기서 거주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근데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좀, 아, 주차 따라갈게요. 예, 내가 모르니까. 예. 따라가는 게 최고 좋아요. 모를 때는 뭐다 따라가라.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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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여기 한 제가 봤을 때 한 이박 삼 일 정도 잡고, 예, 여행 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겨울보다는 여름이 좋아, 여름이. 어. 여기 앞에서 뭐 낚시도 하고 막 그래요, 여름이 오면. 겨울에는 제가 안 해봐, 안 해봤는데, 어, 저 호텔도 있고 하니까 뭐 괜찮네요, 나름. 어, 와. 와, 와, 야, 야. 와, 저 앞에 뭐야? 저 앞에 여기 보면 병원인데 옛날에 여기 그 정쟁 일어날 때 형님들, 어, 여기서 뭐 다친 사람들, 어, 치료하고 이런 그런 뭐 그런 곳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요 앞에 폐가, 폐가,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죽었고, 예, 여기가 폐가, 폐가, 예, 맞아요. 확실합니다. 굉장히 섬뜩하고 굉장히 무서운 곳입니다. 아, 봐요, 봐요. 예? 오, 오, 영혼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형님들? 와, 굉장히, 와, 건물 굉장히 크네요. 와, 아, 호텔인가? 나, 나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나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은 한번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게요. 모르니까. 어. 와, 항구인데, 항구. 일단은 한번 제가 내려와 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어, 온 김에 그래 땅은 밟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와, 와, 길 나오나? 야, 씨, 와, 미쳤다. 나 죽을 것 같은데. 우와. 형님, 일, 일단은 모르겠어요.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고. 와, 지금 바람 부는 게 장난 아닌데. 여기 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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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 씨. 아, 아, 와, 씨, 형님, 이거 봤어요? 와, 아, 뜨거. 이야, 미쳤네. 바람이, 와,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나가지를 못할 것 같아요, 형님들. 야, 왔으니까 체감을 했잖아요. 진짜 여기 아침에 오면은 정말 이쁘고 괜찮아요. 아침에 오면은 그게 여기가 주위가 바닷가라서, 예, 아, 이쁜데 캄캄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 또 바람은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거야, 이렇게. 와, 우와, 미쳤다. 와. 일단 형님들 빨리 여기서 탈출하도록 할게요. 그 여섯 시 십 분에, 예, 그 기차 그 나갈 길이 있다 그랬는데 빨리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예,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와, 오졌다, 씨. 야, 쟤 뭐야. 야, 오자마자 바로 퇴각했네요. 아니, 진짜 형님들, 제가 마지막 여행을 했잖아요. 여기가 정말 이뻐요. 정말 이쁘고 아름다운 섬인데 마지막 이제 그거 보고 가려고 했는데, 와, 이거 봐, 이거 미친 거예요, 형님들. 와, 근데 이럴 줄은 몰랐어. 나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고 왜 이렇게 태풍이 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아니, 그리고 그 앞에 바닷가 가면은 굉장히 이뻐요. 혹시 그날 그렇게 생각했지. 겨울이라도 이 겨울바다가 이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딱 보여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이야, 이게 뭐야, 이게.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진정한 여행은 이것이 여행이지 않나 아, 라고 생각을 해요, 형님들. 그래서 <laughs> 내가 누군가가 카메라를 좀 잡아줬으면은 좀, 좀 찍고 싶은데, 아, 좀 많이 아쉽게. 어, 혼자 하면 되잖아요. 예, 혼자 하면 되긴 한데요. 예, 혼자 하는 것과 두 명이 하는 것과 다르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자, 영상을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원래는 여기서 나가는 시간이 여섯 시 십 분, 일곱 시 십 분, 여덟 시 십 분, 아홉 시 십 분이에요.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좀 구경하다가 가려고 했지만은, 야, 도저히 여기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리, 어, 이거 뭐, 이거 못 갈 수, 못 갈 수도 있어. 봐봐. 어, 그래서 어, 간다, 간다, 간다. 아, 딱 됐다. 딱 됐다, 딱 됐다. 나는 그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요. 나는, 난 농담이 아니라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 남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더라고. 또 영상 찍을 수 있으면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또 저 어떻게 가냐, 또. 아.
아, 근데 카메라가 <laughs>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아, 갑시다. 후회하고 있다면 깨끗이 잊어버려. 가위로 호려낸 것처럼 내 인생은 뭐다? 초록 색깔. 예. <laughs> 야, 바람 미쳤네. 여기 미쳤네요. 아, 잘 있어라. 여기 어디라 그랬지? 키월드 우도라 그랬나? 몰라, 모르겠네요. 잘 있거라.